편안한 채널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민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죽음을 자각하면서 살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라틴어로 메멘토 모리라고 하죠. 자신 또한 반드시 죽는다는 걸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옛날에 로마에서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거두고 돌아오는 개선 장군의 행렬 옆에서 노예들이 큰 소리로 이 메멘토 모리를 외쳤다고 해요. 오늘은 네가 승리했지만 너 또한 언젠가는 죽게 된다. 그러니 항상 겸손하라 하는 의미로 이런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승리하고 이겨서 기쁠 때 메멘토 모리를 외면서 마음의 평정을 이뤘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어떠세요? 사실 그 반대의 경우도 가능합니다. 굉장히 괴롭고 절망스럽다고 느끼는 순간이 있다면 그 순간에도 이 메멘토 모리라는 말이 우리에게 굉장히 위안이 됩니다. 언젠가는 결국 죽게 된다. 내가 지금 고통을 느끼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최소한 지금은 살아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좀 힘들어도 그래, 어차피 끝이 있으니까 기왕이면 뭐든지 잘 받아들이고 잘 헤쳐나가보자 하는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이처럼 메멘토 모리, 나도 언젠가는 죽게 되고 이 세상에서 사라질 존재라는 걸 자각하는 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우리에게 참 도움이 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저는 되게 화나거나 짜증나거나 버겁고 싫은 일이 있을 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과연 내가 죽을 때도 생각나게 될 만큼 중요한 문제인 걸까? 자문해 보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거의 대부분이 그렇지 않습니다. 이까짓 게 뭔 큰일이야, 죽는 마당에 싶은 거죠. 그래서 결국 웬만한 건 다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리자 하게 되고 그럴 수 있는 힘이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원치 않는 갈등 상황에 직면해 계신다면 자신에게 최선의 평정심과 최소한의 평화를 가져다 줄 꽤 괜찮은 비법으로 메멘토 모리를 되새겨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나 또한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삶은 틀림없이 유한합니다. 138억 년이라는 막대한 우주의 역사에 비하면 설령 100년이라 할지라도 정말 찰나에 불과한 삶이죠. 덕분에 사실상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미련을 갖고 갈 만큼 가치 있고 중요한 문제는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뻔히 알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라서 그런지 참 생각만큼 현명해지기가 어렵고 한계를 느낄 때가 많죠. 정말이지 어느 누구에게나 똑같이 유일한 결말이잖아요. 죽음이라는 게. 그런데 이 사실을 거의 망각하고 삽니다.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쓸데없는 것들에 집착하고, 저 역시 참 그렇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그래서 실은 적절한 순간에 죽음을 떠올리면서 자신을 잘 조율할 줄 아는 건 정말 귀한 능력인 것 같습니다. 매사 그러한 자세로 임할 수만 있다면 참 괜찮은 사람으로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저는 참 많이 해봅니다. 그리고요, 정말 실천하려고 노력도 하고 연습도 하거든요. 무엇보다 나 자신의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이더라고요. 여러분, 17세기 전후 과거 유럽에서는 특히 인간의 죽음을 자각하는 한 방편으로 그림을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바니타스 그림이라고 하죠. 당시 만연했던 흑사병이라든지 신교와 가톨릭 구교 간에 벌어졌던 30년 종교전쟁 등으로 유럽 사회 전반의 죽음에 대한 공포와 불안감이 높아지면서 이 바니타스 그림이 회화의 한 장르가 됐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해골이 그려진 정물화 같은 겁니다. 공허라든지 허망함을 뜻하는 라틴어인 바니타스, 우리는 흔히 바니타스라고 많이 말합니다. 즉 해골처럼 죽음을 상징하는 도상을 그려놓은 그림들을 바니타스 그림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그림을 그리고 보면서 생의 유한함과 덧없음을 자각했던 겁니다. 저는 런던 연수 시절에 유럽 곳곳의 미술관들에서 바니타스 그림들을 많이 봤습니다. 실제로 미술관에서 이런 그림들을 보면 참 마음이 가라앉더라고요. 특히 런던에서 제가 내셔널 갤러리에 되게 자주 갔었거든요. 내셔널 갤러리 소장품 중 하나로 16세기 독일 작가 한스 홀바인 주니어의 대사들이라는 그림이 있었고요. 그게 바로 대표적인 바니타스 그림이었습니다.
내셔널 갤러리는 현지인뿐만 아니라 늘 여행객들로 붐비는 런던의 대표적인 미술관이다 보니까 거의 날마다 가이드 투어가 진행되거든요. 근데 바로 이 대사들이라는 그림이 미술관 가이드들이 언제나 즐겨 설명하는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 그림 크기가 가로 세로 각각 2m가 넘을 만큼 꽤나 큰 작품입니다. 직접 보시겠습니다. 그림을 그린 홀바인 주니어가 1533년에 당시 영국에 머물고 있던 프랑스 대사의 주문을 받아서 그의 초상을 그린 겁니다. 왼쪽에 있는 사람이 장드 댕트빌이라고 바로 이 그림을 주문한 프랑스 대사고요. 오른쪽에 함께 있는 사람이 프랑스 라보르 주교였던 가톨릭 성직자이자 댕트빌 대사의 친구였다고 합니다. 이 댕트빌 프랑스 대사가 런던에 있었던 시기가 당시 영국왕 헨리 8세가 첫 번째 부인 캐서린과 이혼하기 위해서 로마 교황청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했던 격동의 시기였습니다. 헨리 8세는 결국 이혼하고 영국 국교회인 성공회를 만들어서 자신 직접 교회의 수장이 되죠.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요. 실제 그림에선 주교 옆에 그려져 있는 류트라는 현악기에 줄 하나가 끊어져 있습니다. 당시 로마 교황청과 영국의 갈등, 그리고 또 삶의 허망함, 무상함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전반적으로 이 그림의 느낌이 어떠세요? 직관적으로 딱 보면 되게 화려합니다. 댕트빌 대사의 복장도 그렇고 천문본이나 지구본, 악기 등등 과학과 예술을 상징하는 각종 도구들이 잔뜩 등장하죠. 그야말로 인간이 이룬 업적과 영광을 잔뜩 암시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그림이 바니타스 회화인 이유는 바닥 쪽에 있는 기이한 도상 때문입니다. 이게 뭘까요? 해골입니다. 정면에서 보면 영상이 다소 왜곡돼 있죠. 근데 그림의 오른쪽 끝에서 보면 아, 이건 해골이구나 하고 뚜렷하게 알 수가 있거든요. 저는 런던에서 실제로 이 그림의 오른쪽 끝에 서서 옆에서 그림을 보고 해골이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림을 주문한 댕트빌 대사는 이 그림을 자신의 저택 한쪽 벽에 늘 걸어뒀다고 해요. 그림 앞을 지나다니면서 자신을 비롯한 모두가 언젠가는 죽을 운명이라는 사실을 늘 상기하기 위해서였을 겁니다. 화려하고 영광스러운 삶도 결국에는 찰나에 불과하다는 거죠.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
김지수 기자님이 이어령 선생님과 나눈 대화를 바탕으로 쓴 인터뷰집인데 지난해 10월에 출간됐던 책이죠. 그러니까 올해 지난 2월에 이어령 선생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나온 책입니다. 막 출간됐던 당시에 참 많은 걸 느끼면서 읽었던 책이었는데 특히 한 대목이 참 인상적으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어령 선생님이 죽음이 어떤 것이냐에 대해서 한 말씀으로 정리한 대목이었어요. 요지는 이랬습니다. 죽음이 뭐냐? 죽음이라는 거는 내가 친구들과 밖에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신나게 뛰어놀고 있는데 갑자기 엄마가 이제 그만 놀고 들어와서 밥 먹어 하고 날 부르는 소리를 듣는 것과 같은 일이다 라는 거였죠. 저는 이 대목을 읽고 마침내 나의 삶이 거의 끝나가고 죽음에 직면하게 된다면 그때 느끼는 감정이 어떠할지가 너무나 생생하게 와닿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 다들 그런 경험 있잖아요. 저는 실제로 많이 떠오르거든요. 한창 친구들이랑 신나게 재밌게 놀고 있는데 해가 지면 엄마가 부르시죠. 그때는 휴대폰 같은 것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베란다에 나오셔서 절 부르시거나 놀이터로 찾아오시거나 그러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어두워지고 저녁 때가 되었으니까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게 당연한 일이긴 한데 그래도 한창 놀다가 막상 친구랑 헤어지려고 하면 괜히 섭섭하고 아쉬운 마음이 들죠. 하지만 또 집에 가면 엄마가 준비해 두신 따뜻한 저녁밥을 먹고 편히 쉴 수도 있으니까 한편으로는 포근한 느낌도 들고 그랬거든요. 한창 재밌게 놀고 있는데 그만 놀고 집에 오라고 부르는 느낌. 아, 죽음 앞에서 이런 느낌인가 보구나. 미리 알게 된 것 같아서 막연하게만 느껴지던 죽음이 왠지 실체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 책에서 이어령 선생님은 죽음은 결국 어머니 곁, 원래 우리가 있던 모태로 돌아가는 것과 같기 때문에 죽음은 결국 또 하나의 생명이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과도 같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노는 걸 좋아하는 아이라면 친구랑 신나게 놀고 있는데 어두워졌다고 밥 먹어야 한다고 집으로 돌아가자 하면 그 돌아가는 길이 정말로 참 아쉽겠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결국 엄마가 있는 따뜻한 집으로 돌아가서 편안히 쉴 수 있게 되는 거니까 행복한 마음으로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천상병 시인도 귀천이라는 시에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일을 소풍에 비유했었죠. 소풍은 그야말로 잠시 야외로 나가는 일입니다. 삶이 그저 한때의 즐거운 소풍일 뿐이라는 것. 이 소풍을 끝내면 너나 할 것 없이 각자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자명한 사실을 사는 동안 잊지 말아야지. 그러면 기뻐도 슬퍼도 늘 마음의 평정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다시금 다짐해 봅니다. 그럼 여러분 편안하시고요. 또 뵐게요.